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고 또 공동의 협력과 도모, 의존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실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도 자기 혼자 고립돼서 살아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굉장히 머리가 좋고 박학다식하고 모든 문물과 또 학문을 섭렵하고 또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 튼튼하고 운동 능력도 뛰어나고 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예술적인 재능도 뛰어나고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섭렵할 만한, 남들이 우러러볼 만한 그런 사람일지라도 혼자 따로 떨어져서 고립돼서 혼자 살아간다면 그것의 가치와 의미를 제대로 실현하고 발견하고 그 기쁨을 향유하고 누리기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사실 어떤 면에 있어서는 서로 소통하고 나누고 그것을 함께 즐기고 서로 바라봐주고 또 격려하고 기쁨을 누릴 때, 또 어떤 면에서는 조금 근원적인 인간의 어떤 본질로 돌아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뛰어나게 잘하는 것들을 한편으로는 부러워하고 약간 질투하면서도 그것을 닮아가고 또 그것을 통해서 경쟁하고 발전하고자 노력할 때 삶의 활력도 얻고 힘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원래 기본적인 어떤, 어, 삶 속에서 우리가 볼 때. 그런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서의 인간이 함께 협력하고 함께 힘을 합하고 이런 것들은 긍정적이고 좋은 것이긴 하지만 그것들이 잘못된 방향성을 갖기 시작할 때, 또 그것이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한 집단으로서 귀결되고 한 구조적인 어떤 집단의 카르텔 내지는 한 공동체만의, 한 무리만의 어떤 집단적인, 어, 강화를 통해서 그것을 추구하는 방향이 된다면 상당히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 집단 전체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속에 거하고 있는 각자 각자에게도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받고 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이단 사이비 단체 같은 경우 우리가 쉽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매스컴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려져 있지만 몇몇 어떤 사이비한 이단적인 단체들을 보면 한 교주에 의해서 집단적으로 잘못된 행태나 문제들이 합리화되고 그것을 위해서 협력하고 범죄를 위해서 서로 가려주기 위해서 그것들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뭔가를 연구하고 고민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그런데 다 허탄한 것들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자행된 여러 상황들의 연속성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은 이 후손들의 번성들, 거기서 나뉘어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과 그렇지 못한 후손들의 나뉨, 그 속에서 이제 오늘 장면은 인간들의 협력과 또 하나됨이 얼마나 악한 방향으로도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협력했어요. 서로 힘을 합쳤습니다. 서로 아이디어를 냈어요. 자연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자연이 주는 혜택이나 자료들, 재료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안해냈고, 그것을 통해서 건축을 위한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 벽돌을 굽고 그것을 통해서 건축물을 구성해서 만들려고 했습니다. 뭐 지구라트라고 이렇게 말하는 성읍과 탑, 바벨탑이죠. 우리가 성경적으로 생각해서 알, 알 때는 이 바벨탑을 건설해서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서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고고학적이나 이런 상황에서 보면 또 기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지구라트는 신과 인간을 연결하는 일종의 연결고리입니다. 뭐 사제들만이 오를 수 있다고는 어쨌든 기록이나 문헌에 의해서는 얘기하고 있는데 신이 그 꼭대기에 머문다고 생각을 했죠. 어쨌든 이들은 이 성경의 내용상을 봤을 때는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니까 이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흩어지지 말고 하나가 되자. 하나로 모여서 우리의 문명을 우리 힘으로 건설하고 우리 인간이 이런 중심성을 구축해서 살아가자. 그런데 어쨌든 그들의 마음의 공백을 메우는 건 뭐냐? 일종의 신적 의식이나 종교성이죠. 그 공부, 공백을 메우는 일환으로 지구라트를 또 건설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들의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통해 마음의 여백을 메우고 공백을 메우고 마음의 중심을 확고하게 하고 살아가지 않으면 다른 것들로 채워야 하겠죠. 사람의 생각과 중심에 어떤 의미성을 구축하고 어, 존재의 어떤 정체성과 삶의 방향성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뭔가 나름의 가치관이 있고 가치 기준이 있고 내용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욕망을 따라서 이리저리 치우치며 사는 거죠. 기준도 없이. 그러다 보면 그냥 돈을 많이 벌자, 쾌락을 추구하자, 그냥 이걸로 귀결되는 거겠죠. 인간이라는 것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리고 또 어떤 게 즐겁고 재밌나, 돈 버는 길은 뭐냐, 어디 좀 쏠쏠한 게 없냐, 이런 방식의 것들만 추구하게 되겠죠. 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자기 만족 속에 산다면 뭐라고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그 삶이 가진 의미는 뭐냐, 그 결말은 뭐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중심에 두지 못할 때 그들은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다른 일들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행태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보시고 또 그들에게 어떻게 진단하셨냐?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도모하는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지면에 흩어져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셨는데 그것이 일단은 뭐 표면적으로 봤을 땐 거스려지는 것처럼 보이고, 또 하나는 그들이 도모하는 일들이 하나님을 중심에 두기보다는 일종의 신전을 구축해서 자신들의 이상과 자신들의 욕망과 자신들의 어떤 그 의미 부여를 통해 인간적인 어떤 신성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죠. 그것이 사실은 자연 만물에 연결돼서 생각할 때는 뭐 달신, 태양신, 번개의 신, 뭐 이런 식으로 각종 자연 만물의 의미와 의미를 부여하고 신성을 부여해서, 부여해서 다 신격화하고 우상으로 섬김으로써 어떤 구축점, 중심점을 삼아가는 인간의 행태와 연결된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오셔서 그들을 흩으셨죠. 언어를 혼잡하게 하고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도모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못하도록 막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상징적 의미로 본다면 그들이 소통을 하지 못하게 서로의 어떤 이해 구도나 생각 구도나 어떤 마음의 행로나 여러 가지 것들이 충돌하게 만드신 것일 수 있고, 또 그것의 표면성으로는 언어가 서로 갈라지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이 바벨탑은 아직도 존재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라크에 있는 지구라트가 그 바벨탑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여하간 그것 자체보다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인간 중심성과 우상을 중심에 둔 삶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문명을 추구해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을 혼잡하게 하시고 혼돈에 빠지게 하시고 흩으셨다라는 거죠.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것들을 계속 협력해서 추구하는데 그것이 계속 잘 이루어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잘못된 일을 더 계속해서 성취해 나가고 그것을 더 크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겠죠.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혼란케 하시고 혼돈에 빠지게 하신 거죠. 바벨이라는 뜻 자체가 바로 뒤섞다, 혼돈이라는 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못하도록 만드신 것이죠. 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공동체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삶의 원리를 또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 때로는 혼잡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욕망, 다른 이해 구도, 다른 주장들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과 온유와 겸손과 화평으로 하나를 이루기보다는 서로의 어떤 주장, 서로의 어떤 이기성, 서로의 다른 생각들을 수면 아래 두고 감춘 채 계속 정당성과 타당성을 빙자해서 주장해 나갈 수 있죠. 지도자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성도들의 마음을 잘못되게 이끌어가면서 또 그것을 합리화시켜가면서 잘못된 행태로서 자신의 힘을 구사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자신의 인기를 얻고 거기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이해 구도와 어떤 이익들을 추구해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속에 혼란과 혼돈을 주시기도 하지만 깨닫지 못하면 오히려 외부의 적을 두어서 자신들을 성찰하고 반성하지 못하고 외부에다 그러한 불만과 잘못과 공격성을 투사함으로써 자신들의 어떤 더 타당성을 더 마련하려고 그런 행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단 사이비가 유독 고립되고 그들만의 중심성을 구축하고 외부의 적을 강화시키고 자신들만이 구원받은 단체요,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선택을 받은 단체라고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구도예요. 인간의 불안심리, 의존성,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 공백들을 그런 걸로 엮으면서 그들의 마음을 유린하는 거죠. 그들의 접근 방법도 다양합니다. 그들이 사람들이 원하는 어떤 예술, 문학, 문화 이런 것들을 접하게 하고 배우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빌미로 그들의 마음을 사고, 또 그들이 어렵고 힘들어할 때 도와주는 어떤 구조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합력해서 우연히 만난 것들을 가장하기도 하면서 그 사람에게 막 물질 공세도 하고 처음에는 굉장히 친절을 베풀고 그러기도 하죠. 그래서 그 마음의 인간적인 차원 속에서 분별을 갖지 못하고 휩쓸리게 만들고, 그렇게 됐을 때 결국 나중에는 그 영혼을 유린하고 그 사람의 자체를 볼모 삼아서 그 단체에 속해서 빠져나가지도 못하게 만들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 속에 계속 오래 몸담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내 세월을 투자했으니 그것을 빠져나오려고 할 때 잘못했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심리적인 헛헛함과 공백을 메울 길이 없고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서도 거기서 형성된 관계의 어떤 구조들을 통해서 그 애착을 끊어내지 못하는 그 빈약한 자아가 그런 행태를 계속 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서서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개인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인간도 어떻게 보면 다양한 협력적 기제 속에서 형성이 됩니다. 물론 근본적으로 타고난 또 내 생명이 부여되고 또 그렇게 출생했을 때 내 본연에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기질과 정체성이라는 어떤 모판이, 토대가 주어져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유전적인 영향을 받기도 하였고 거기서 형성된 기질도 있고 또 뱃속에 있을 때나 또 태어나서 접한 여러 환경, 상황, 기후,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공기들, 또 문화적인 영향들, 부모의 양육들, 여러 관계들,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영향을 미치죠. 그렇지만 또 그 안에서 내 안에서 그것을 변형적으로 내면화하기도 하고 또 내 어떤 의식 구조를 통해서 그것들을 변형적으로 잘 접목하기도 하고 내가 배우고 익히는 것들을 토대로 해서 그것들을 성찰하고 또 성찰적 지식을 통해서 새롭게 구축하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패턴화된 구조가 있는데도 그것들을 좀 어렵긴 하지만 좋은 지식과 정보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다시 살펴보면서 바꿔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발전적으로 변화해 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자세를, 태도를 갖지 못하고 내 어떤 고집이라든지 내 욕망이라든지 그런 것 자체에 사로잡혀서 아니면 어떤 분노나 어떤, 어떤 잘못된 사고 구조에 하나에 꽂혀서 그것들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다른 모든 것들도 그 관점 안에서 희석시켜서 보게 마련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어떤 실존적인 의미를 좀 적용해 본다면 말씀과 기도 속에서 내 안에 그런 여러 가지 뒤섞인 혼란스러운 것들, 아니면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한 것들, 아니면 내 어떤 원망, 불평, 욕망 이런 것들이 뒤섞여서 정돈되지 못하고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뜨리는 거죠. 마음밭이 옥토가 되도록, 그리고 건강한 관점을 갖도록, 또 내가 어렵고 힘든 거는 알지만 그러나 객관적으로 내가 책임 있는 존재로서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책임 있는 주체적 존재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지금 수용해야 될 것, 변형시켜야 될 것, 변화시켜야 될 것, 추구해야 될 것들을 정돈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도우신다고 그랬습니다. 성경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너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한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떤 식으로 삶을 추구해야 될지 알지 못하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신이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 마음의 여백을, 내 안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일어나는 협력적 연상적 기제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질서를 부여하고 건강한 의미와 가치를 갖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고 또 여러 경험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관점도 생기고 또 시각도 넓어지고 또 보는 폭도 넓어지죠. 그렇지 않고 그런 것들을 잘 구성하지 않고 접하지 않고 그냥 고집스럽게 살아가고 한 면만 바라보고 그런다면, 또 배우려고 하지 않고 시야를 넓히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여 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단선적이고 사람이 고집스러울 수 있어요. 그런 것들에 열려 있어야 되죠. 그러나 그런 것들만 한다면 신앙적 정체성 안에서 봤을 때는 때때로 그런 것들을 빙자하고 그런 재료들을 오히려 무기 삼아서 내 자신을 더 고집스럽게 하고 합리화시킬 수도 있어요. 지식이나 정보도 내가 건강하게 그것을 활용할 수 없다, 없는 경우에는 오히려 나를 더욱더 고집스럽게 만들고 오히려 더욱더 편견을 구축하게 만들고 나를 합리화시키는 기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인드가 되지 않을 때 축적되는 지식과 정보는 오히려 자기에게 독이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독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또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적 기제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변형시켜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신앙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가 읽는 성경이 일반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종교적 용어로 얘기하고 있을지라도 인간의 실제적인 실존적인 상황과 현상적인 어떤 실제 문제에 대입해서 봤을 때 굉장히 실제적인 얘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열고 세상을 접하고 이 시대를 분별하고 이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잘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접촉하고 폭넓게 살고 관계 경험을 만들고 그래야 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또한 너희 내면을 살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로서 변화시켜 나가고 그것들을 잘 활용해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지식, 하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한 지식도 어떤 지식으로 얘기하느냐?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체험적 지식, 계속 반복해서 경험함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드는 체화된 지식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단지 관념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내면을 구체화시키고 또 질서와 가치를 부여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굳건하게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접한 여러 지식과 정보들을 토대로 생각하고 삶을 설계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아이디어를 얻고 또 그런 숙고와 생각 속에 성찰적 지식을 얻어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더 굳건하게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내면의 여러 정보와 자료와 관계를 통한 협력적 기제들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하나님을 추구하는 견고한 질서를 갖게 될 것이고, 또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접하는 모든 문화나 가치나 정보나 사람 관계도 질서와 또 가치와 의미와 또 여러 건강한 융통성을 부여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삶의 귀한 자원과 재료와 환경으로서 변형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고 또 혼돈이 있는 곳에 질서가 형성되고 더욱더 견고한 삶의 지향성을 갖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정결한 마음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굳건하게 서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지식과 정보와 자원과 사람을 접하며 여러 일들을 도모할 때 온유하고 겸손하며 지혜롭게 하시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이 되어서 그 안에서 좋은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구축하며 나아진 발전과 진보를 영육간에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믿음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심령을 안정되게 하시고 아버지 안정과 평안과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며 모든 만남과 관계성 속에 화목하는 권세를 주시고 주의 기뻐하심을 따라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